안녕하세요. 토큰박사입니다. 인기 토큰게임 이용 방법. 토큰게임은 10초마다 하는 실시간 게임입니다. 모든 게임 배팅 횟수 1회이며 배팅콩은 최소 1콩부터 최대 100콩입니다. 상당히 매력적이고 재미있는 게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게임을 즐기고 있는 중이며 다양한 게임들을 제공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 게임들을 실시간으로 즐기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최고의 토큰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도한 베팅은 올인의 지름길이며 소액콩으로 조금씩 베팅을 하시고 다른 유저들 베팅 실시간 현황을 보시고 따라 베팅하셔도 좋은 방법입니다. 매일 3배 이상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최고의 인기 하이로우 게임으로 수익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하이로우 게임 설명. 화면 가운데에 있는 기준 카드의 숫자보다 다음 나올 카드의 숫자가 높으면 낮으면 로우에 당첨되는 게임입니다.
하이,
하이로우는 기준 카드의 숫자에 연동되는 자동 배당입니다. 기준 숫자에 따라서 로우 하이의 배당이 실시간으로 변경됩니다. 16보유콩으로 출발해서 하이로우 게임 연속 베팅하여 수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게임 입장하겠습니다. 하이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하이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하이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로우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블랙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블랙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로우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하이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로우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로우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실패하였습니다. 로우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하이에 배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로우에 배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실패하였습니다. 블랙에 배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로우에 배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로우에 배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실패하였습니다. 로우에 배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하이에 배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하이에 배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레드에 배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실패하였습니다. 하이에 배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하이에 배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하이에 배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실패하였습니다. 로우에 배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실패하였습니다. 하이에 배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실패하였습니다. 로우에 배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하이에 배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하이에 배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실패하였습니다. 하이에 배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로우에 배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실패하였습니다. 하이에 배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로우에 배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하이에 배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로우에 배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오늘 하이로우 연속 34회 배팅에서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출발 16만 6,300 보유콩으로 25승 9패 하였습니다. 63만 8,100 순수콩 수익을 벌었습니다. 수익률 4배 만들었습니다. 안전하게 배팅을 하시면 수익 창출이 가능하세요. 매일 순수콩을 3배 이상 만들어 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